가수의 인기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방송 출연에도 좌우된다. 가왕 최종회가 방송된 뒤 흥미로운 현상이 일어났다. 많은 가수들의 인기가 급상승했고 이어 대형 무대 출연료도 가파르게 올랐다. 오늘 기사에서 우리는 이러한 변화를 함께 살펴보고 성공의 비결을 알아보겠습니다. 1위는 가수 마이진이다. 그는 출연당 추정 수입과 출연료가 최대 1,400만 원에 이를 정도로 방송 이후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이다. 마이진의 성공은 맑은 목소리와 탄탄한 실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긍정적이고 진심 어린 소통에서도 비롯됐다. 그는 자신이 좋아하는 트로트 곡을 감성적이고 개성 넘치는 퍼포먼스로 선보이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 밖에도 마이진은 한일 가수들의 과거와 현재, 톱텐쇼 한일 등의 방송에도 활발히 출연해 양국의 많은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또한 전유진과 함께 들꽃 무대를 합창하는 등 조회수 높은 무대 영상을 비롯해 유튜브에 게재되는 영상을 통해 정기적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겼다. 다음으로는 최근 몇 년간 눈부신 성장을 이룬 가수 강혜연이 있다. 현재 그녀의 출연료는 회당 1,500만 원으로 그녀를 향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반영하는 인상적인 수치이다. 강혜연은 깊은 목소리와 감성적인 노래를 매끄럽게 소화하는 능력을 갖춰 안정적이고 매력적인 무대를 만들어낸다. 더욱이 강다니엘은 무대 위 우아한 자태와 매력적이고 세련된 외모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으로도 유명하다. 최근 그녀는 예술과 지역사회에 대한 그녀의 공헌을 인정받아 홍보대사로 임명되었습니다. 이는 강혜연의 인기를 높였을 뿐만 아니라 가요계에서도 강혜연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마이진, 강혜연 등 가수들의 끊임없는 노력은 음악 시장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팬들과의 긴밀하고 진지한 소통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의 발휘는 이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퍼포먼스를 유지하고 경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열쇠입니다. 대구 EXCO 오디토리움에서 열린 6.25 전쟁 74주년 기념식의 엄숙하고 감동적인 분위기 속에서 김다현의 연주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그녀는 공호령, 전전야곡 등의 애절한 보컬과 감성적인 샌드아트 퍼포먼스로 낙동강 방어선의 치열한 역사적 순간을 재현했다. 이번 행사는 예술 공연일 뿐만 아니라 전쟁에서 목숨을 바친 분들을 추모하는 뜻깊은 행사로 참전용사를 비롯한 많은 관객들이 눈물을 참지 못하게 했습니다. 현재 트로트 그룹 1등 럭키의 멤버이자 남해군 홍보대사이기도 한 김다현은 트로트계에서 실력과 카리스마를 점차 입증해왔다. 그녀는 감미로운 목소리는 물론 매 공연마다 관객들과 소통하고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한일 싱어킹 콘테스트에 참가해 MVP를 수상하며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를 인정받았다.
김다현은 회당 출연료 약 1,800만 원으로 현재 트로트 장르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이다. 이는 그녀의 재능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매 공연마다 그녀가 쏟는 지칠 줄 모르는 노력과 성실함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김다현의 성공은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도 영감을 주고 있다. 그녀는 항상 자신의 경험을 기꺼이 공유하고 새로운 음악 장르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다. 김다현은 솔로 활동의 두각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한국과 해외의 문화교류를 도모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는 2024년 3월 음악을 통해 국가 간 유대를 강화하기 위한 중요한 행사인 트롯 가왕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해외 관객들에게 트로트 예술을 소개할 뿐만 아니라 김다현이 자신의 열정과 재능을 뽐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김다현의 경력은 끈기, 열정, 애국심이 음악 산업에서 큰 성공에 기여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트로트 가수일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이다. 그녀의 각 공연은 그 이상입니다. 음악 공연일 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전달되는 심오하고 의미 있는 사랑과 평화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국내 트로트 음악계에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이름, 전유진이 가요계에서 점점 입지를 굳혀가고 있다. 2019 포항해수욕장 전국가요제에서 명망 높은 상을 받으며 활동을 시작한 유진은 감성적인 보이스와 뛰어난 무대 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전유진은 트로트 음악에 국한되지 않고 자신의 음악 스타일의 다양성을 보여왔다. 발라드, 팝, R&B까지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매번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유진의 음악적 풍부함은 그녀가 좋은 가수일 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한다. 전유진을 사랑받는 스타로 만드는 요인 중 하나는 팬들과의 진심 어린 인연이다. 유진은 정기적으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직접 소통하며 자신의 예술적 업적뿐만 아니라 일상생활도 공유합니다. 이러한 친밀함은 팬들이 단순한 관중이 아닌 그녀 삶의 일부라는 느낌을 갖도록 도와줍니다. 전유진의 무대 위 행보에는 언제나 자신감과 프로페셔널함이 가득하다. 그녀는 음악 페스티벌부터 대규모 콘서트까지 수많은 주요 행사에서 공연하며 매번 잊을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유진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각 가사를 통해 전달되는 감동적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전유진은 테크닉뿐 아니라 영감을 주는 능력으로도 전문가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음악평론가들은 유진이 독특한 음색과 뛰어난 보컬 컨트롤, 세련된 곡 표현력을 갖고 있다는 평가를 내놨다.
그녀는 대규모 국제 청중에게 트로트 음악 물결을 이끌 수 있는 잠재적인 젊은 가수 중 한 명으로 간주됩니다. 전유진이 등장할 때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늘 들뜬 분위기다. 새로운 공연에 대한 반응이든 소셜미디어의 개인적인 게시물이든 팬들은 항상 그녀에 대한 존경과 지지를 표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는 유진의 인기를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팬 커뮤니티에서 그녀가 미치는 영향력도 크다는 것을 보여준다. 전유진은 그의 경력에서 많은 놀라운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명망 높은 음악상 수상부터 라이브 스트리밍 중 온라인 시청자 수 기록 경신까지 유진은 항상 혁신하고 끊임없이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그녀는 행사당 출연료 추정액이 2,500만 원 안팎으로 업계 최고 수익을 올리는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도 알려져 있다. 그녀의 재능과 높아지는 인기로 인해 한국 음악 산업은 물론 국제 무대에서 전유진의 미래가 매우 밝아졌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새로운 음악 시장에 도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음악에 대한 유진의 기여는 노래의 품질에만 국한되지 않고 음악 애호가 커뮤니티 전체를 감동시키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전유진의 경력 이야기는 열정, 재능, 인내가 항상 보상을 받는다는 증거입니다. 전유진은 트로트 음악의 아이콘일 뿐만 아니라 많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배우고 따라야 할 롤모델이다. 그녀가 경력에서 취하는 모든 단계는 개인적인 흔적일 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사에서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